안녕하십니까? 기후변화 대응 회복 탄력형 탄소중립도시 패러다임 및 실증 모델 개발의 연구팀 연구 책임을 맡고 있는 충북대학교 반영운입니다. 저희 연구팀은 기후 및 환경 변화와 인간 아젠다를 중심으로 연구를 진행하고 있으며 현재 소형 1단계 2차 년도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발표는 연구의 배경 및 목적, 연구 수행 결과, 차년도 연구계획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 연구의 배경 및 목적입니다. 도시는 외부로부터 자원, 에너지를 유입하여 내부 활동에 이용하고 그 부산물로 폐기물을 배출하는 순환적 메타볼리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도시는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해 유기체적인 특성, 순환성, 종합성이 총체적으로 고려하여 계획되고 운영되어야 합니다. 또한 최근 기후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탄소 순배출 제로화를 위한 탄소 중립도시 패러다임이 요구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본 연구는 탄소 중립의 핵심 부문과 회복 탄력성 요소를 결합하여 기후변화 대응 회복 탄력형 탄소 중립도시 패러다임을 개발하고 그 적용 및 확산을 위한 이론 및 실증 연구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본 연구의 목적 및 세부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본 연구는 도시를 구성하는 각 공간 유형에 맞는 실증 모델을 개발한다는 점에서 선행 연구와의 차별성을 가집니다. 또한 본 연구는 기존 국가, 도시별 탄소 중립 추진 목표에서 상호 관계성을 무시한 일방향적인 소비 형태의 도시 모델들과 달리 통합적이고 순환적인 도시 모델을 개발한다는 점에서 가장 큰 차별성이 있습니다. 다음은 본 연구의 단계 및 연차별 연구 계획입니다. 1단계 소형 연구 계획의 연차별 연구 계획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1차 년도에는 탄소 중립 도시 개념을 정립하고 2차 년도에는 정립된 개념에 맞는 탄소 중립 도시 지표를 개발합니다. 3차 년도에는 개발된 지표에 근거하여 탄소 중립 도시 모델을 개발합니다. 이후 2, 3단계에서는 1단계에서 제시한 패러다임 및 실증 모델을 리빙 랩 운영을 통해 적용 및 검증하고 확산하고자 합니다. 다음은 연구 수행 결과입니다. 1단계 연구 실적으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1차 년도에는 학문적, 사회적 기여 17건, 국내 탄소 중립 관련 정책 수립 기여 16건, 인력 양성 기여 7건으로 총 40여 건의 성과를 달성하였습니다. 또한 2차 년도에는 학문적, 사회적 기여 23건, 국내 탄소 중립 관련 정책 수립 기여 24건, 인력 양성 기여 12건으로 총 59건의 성과를 달성하였습니다. 따라서 1차 년도 연구계획에 따른 성과를 종합하면 먼저 기후변화 대응 회복 탄력형 탄소중립 도시에 대한 정의를 하였으며 이후 지표 개발을 위한 이론적 고찰을 진행하였습니다.
2차 년도에는 다음과 같은 탄소중립 도시 전략지표 풀을 도출하였고 전문가 설문, 서지 분석을 기반하여 이론 분석 틀을 개발하였습니다. 둘째, 앞선 이론 분석 틀을 이용하여 다음과 같이 기후변화 대응 전략별, 도시 적용 영역별 탄소중립 도시의 계획, 기술, 거버넌스 전략 지표를 도출하였습니다. 셋째, 실제 사례 기반 탄소중립 도시 이행 전략 마련을 위해서 기후변화 피해 특성 변수에 근거한 도시 유형화를 진행하였습니다. 연구 결과 도시 유형은 대규모 산업단지 도시, 소비형 도시, 상업형 도시, 흡수형 도시 등으로 분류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차년도 연구계획입니다. 앞선 연구 목표 설정에 따라 3차 년도에는 도출된 탄소중립도시 평가 지표를 활용하여 system dynamics에 기반 탄소중립도시 통합 모델을 구축하며 토지 이용 특성을 고려하여 주거, 상업, 공업, 녹지 각 공간 유형별로 모델을 구축합니다. 마지막으로 탄소중립도시 실증을 위하여 공간 유형별 탄소중립 이행 방안을 제시합니다. 자세한 연구 계획은 다음과 같습니다. 불확실성, 동태적 유기성을 고려한 탄소중립 평가 모형을 만들고 그리고 통합 모델을 구축하여서 보시는 것처럼 system dynamics에 근거한 탄소중립도시 전략 평가 이행 방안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2단계 목표는 1단계에서 도출된 탄소중립도시 모델의 정교화 및 통합적 메커니즘을 개발합니다. 이를 위해서 1단계 연구 결과인 탄소 기후변화 대응 회복 탄력형 탄소중립도시 모델을 다양한 대상지에 적용하여 사용자 중심의 리빙 랩을 운영하려고 합니다. 3단계에는 기후변화 대응 회복 탄력형 탄소중립도시 패러다임을 정립하고 확산합니다. 이를 위해 2단계 탄소중립도시 모델의 리빙 랩 적용을 통하여 얻어진 사회적 학습을 전 사회로 확산할 수 있는지에 대한 가능성을 모색하고 본 연구에서 제시한 도시 모델을 일반화하여 지자체 영역으로 확장하고자 합니다. 또한 탄소중립도시 모델을 적용한 후 기후위기에 회복 탄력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지역 실정에 맞는 정책을 제안하고 효율적인 실행을 위한 연구를 심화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